나는 한놈만패.
안녕하십니까. 채널 광재언니 광재입니다. 집에서 지금 간단하게 짜파게티를 먹으려고. 사실 오늘 피디도 없고 저 혼자 지금 찍고 있거든요. 한번 뭐 열심히 혼자 찍어볼게요.
좆대구알.
그래서 오늘은 저만의 방식으로 좀 짜파게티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. 오늘은 짜파게티 한 놈만 패보도록. 일반 짜파게티랑 약간 달라요. 짜게치라고 합니다. 짜게치. 짜파게티, 계란, 치즈. 제가 오늘은 라면을 다섯 개 준비했거든요. 일단 저도 다섯 개를 제가 집에서 혼자 끓여본 적은 없어서 계속 누누이 얘기해드리지만 저는 많이 먹는 방송은 아닙니다. <laughs> 제가 생각보다 많이 못 먹어요. 최대한 꼬들거리는 게 좋아서 생라면만 아니면 되거든요. 여기에서 제가 한 가지 팁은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짜게치를 할 때는 평소 끓이던 짜파게티보다 물이 많아야 돼요. 계란도 들어가고 치즈도 들어가기 때문에 물을 넣어줘야죠. 물도 넣었습니다. 스프 하면은 물이 또 물이 쫄더라고요. 투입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실 짜파게티에 계란 잘 안 넣으시긴 하잖아요. 저는 워낙 계란을 좋아해서 계란 들어가는 거 다 좋아합니다. 치즈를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더 쫄 거고. 음, 맞아 맞아. 어? 이거 이거 안 될 뻔했네. 고춧가루를 원래 매운 거를 안 좋아하는데 짜장면 먹을 때는 좀 넣거든요. 한 가지 더, 식초. 식초가 넣으면은 면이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. 그리고 이 저만의 마지막 팁은 이걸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. 뭐 사실 뭐냐, 트러플 오일. 트러플 아낌없이. <laughs> 음, 짜잔. 오늘은 김치도 두 가지를 딱 준비했습니다. 백김치, 석박지라고 그러죠. 두 개 다 저희 어머니가 주신. 오늘은 이 짜파게티 한 놈만 팔려고 준비를 해봤는데 이름하여 트러플 짜게치.
라면 먹고 갈래?
기깔나게 먹어봐야죠. 아우, 아, 되게 답답해. 음. 아, 입안이 지금 다 트인 것 같아. 아, 음, 아, 진짜 짜파게티는 불어도 맛있어요. 불어도 맛있어. 트러플 향이 나는 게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. 음, 저희 어머니 김치라서 더 맛있긴 해. 음. 트러플 오일 있으면 꼭 한번 해서 드셔보십시오. 트러플 향 나는 게 너무 좋아서 음, 트러플 향도 좀 많이 나. 음. 짜파게티 진짜 깔끔하게 먹기 힘들어요. 어, 저는 그래서 최대한 좀 안 튀기고 깔끔하게 먹으려고 하는 편이긴 한데 약간 제 얼굴이 지저분하잖아요. 지저분. 음. 음, 그러고 보니까 저는 오늘 짜파게티 하나에 뭐가 되게 많이 들어갔네요. 음, 고춧가루 들어가고 식초 들어가고 트러플. 근데 이 정도 같이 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짜장면 먹으러 갈 때도 항상 식초랑 고춧가루를 넣거든요. 짜장면집 가시면 한번 꼭 해보세요. 사람들이 잘 생각 안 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식초 넣으면 괜찮아요, 진짜. 음. 아, 원래 좀 이렇게 국물이 있으면 밥도 먹고 하는데, 아, 저는 밥은 먹으면 안 돼요. 밥은 살찌니까.
음?
제가 얘기하고도 좀 민망했네. 음. 생각해보니까 빠뜨린 게 또 있었네요. 하... 콜라나 사이다는 좀 살찔까봐. 근데 지금 속으로 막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? 살찔까봐면 라면을 다섯 개나 먹냐 이런 얘기 하시겠죠. 약간의 뭐라 그러죠? 마음의 위안? 깨끗하게.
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. 오늘은 짜파게티 한 놈만 팼는데, 자, 오늘도 기깔나게 잘 먹었습니다.